안녕하세요, 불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런 둥그런 화분으로 법당에 주로 쓰이는 연꽃 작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무 소재의 고급 연꽃이고요. 잎사귀도 마찬가지로 고무 소재입니다. 자, 쫀쫀하죠. 아, 저는 라인을 살려서 좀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게 꽂는 형태를 좋아하는데요. 막상 법당을 다녀보면 뭐 이렇게 빽빽하게 채워놓은 곳이 많아요. 뭐 신도들이 선물한 걸 버릴 수가 없어서 그렇다고 얘기하시는 스님들도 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좀 어수선합니다. 이게 이쁘다고 느껴지시면 옛날 사람. 자, 요즘은 법당도 많이 세련되게 변하고 있어요. 고마 시끄럽고, 자, 만들려면 먼저 화분을 골라야겠죠? 아, 이런 투박한 화분이 연꽃 만들기에는 좋아요. 그리고 이런 비행접시 같은 이런 모양도 깔끔한 모양 뽑기에 좋고요. 또 이런 수반 형태도 자주 사용됩니다. 자, 오늘 제 눈에 당첨된 화분이고요. 이런 수반 형태의 화분들이 가격이 좀 더 나갑니다. 표면을 보시면 거친 질감이 멋있죠. 자, 뒤집어서 아래쪽에 스크래치 방지용 스티커를 붙입니다. 법당은 거의 목재로 단상이 짜여져 있어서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씁니다. 자, 그리고 전원선 들어갈 구멍을 뚫어줍니다. 다른 영상에도 화분 뚫는 거는 자세히 올려놨으니 빠르게 넘어갈게요. 주문받은 게 한 쌍이라서 두 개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멍 뚫은 곳에 어, 디씨 십이 볼트라고 적힌 요 스티커도 붙여줍니다.
그 다음 스티로폼을 채워야죠. 이 작업할 땐 이렇게 난장판이 됩니다. 어, 두꺼운 스티로폼을 잘라가며 이렇게 맞춰서 채워 넣습니다. 자, 이제 목공 본드를 발라줄 건데요. 듬뿍 짜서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스티로폼이 빠지면 안 되니까 어, 옆면 경계선에도 막 발라줍니다. 자, 이끼를 깔아주고요. 자, 뭉친 거는 풀어가며 자, 빈틈없이 덮어줍니다. 자, 엘이디 연꽃의 핵심, 자, 엘이디를 땜합니다. 이십 파이 정도 되는 고휘도 엘이디입니다. 쇼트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수축 튜브를 끼우고 엘이디 다리에 선을 달아줍니다. 자, 그리고 요건 엘이디 버섯 만들 때 쓰는 건데 어, 눈부심을 막아주고 또 확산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엘이디 전체를 덮어줍니다. 자, 테스트. 아, 이걸 안 씌웠다면 정면으로 쳐다볼 수도 없어요. 이게 제가 쓰는 가장 큰 연꽃인데 이제 엘이디를 끼워 넣습니다. 자, 바짝 당겨서 어, 가장 안쪽으로 밀착하고, 자, 테스트.
웜 화이트 엘이디입니다. 자, 다 같은 엘이디를 쓰는 게 아니라 이런 동그란 연꽃은 이런 구슬 같은 엘이디가 쓰이고요. 또 이렇게 작은 연꽃은 또 여기에 맞는 엘이디가 사용됩니다. 다시 작업실로 와서 이렇게 꽃을 심어주고 전선은 뒤쪽으로 다 몰아서 이렇게 몰아서 전원잭 올려놓은 거랑 같이 묶어줍니다. 결선이 다 됐으면 여기 앞에 비어 보이는 부분에 낮은 풀 종류나 잎소재를 채워 넣습니다. 여기 하나는 완성된 건데요. 자, 이렇게 잎소재를 심는 것도 어, 제법 시간이 걸립니다. 빠밤. 자, 드디어 완성. 자, 위에서 아래로 한번 쓱 훑어볼게요. 설치 전 사진이고요. 설치 완료 사진입니다. 자, 부처님이 더 근엄해 보이죠? 단상 아래쪽에 스위치 달아서 이렇게 두 개 동시에 온오프 할 수 있도록 했고요. 탱화 앞쪽에도 고무신 같은 화분에 작은 연꽃 낮게 심었습니다. 이게 가장 작은 연꽃인데 지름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작은 작품에 주로 쓰이고요. 엑스비 구십일 시리즈로 부여됩니다. 지름 이십 센티미터에 좀 더 큰 수련이고요. 요건 구십육 시리즈로 나갑니다. 저 우측에 구육삼 모델 보시면 두 종류 크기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요건 동그리 연꽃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구십팔 시리즈로 나갑니다. 맨 뒷번호가 꽃송이 개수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가장 큰 연꽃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펼쳐집니다. 구십구 시리즈이고요. 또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라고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건 구십사 시리즈입니다. 구사오니까 다섯 송이 작품이고 어, 요건 일곱 송이니까 구사칠 모델이겠죠. 아, 그래서 얼마냐고 라고 또 물어보시겠죠. 아, 이렇게 큰 작품들은 하나에 한 사오십만 원 하고요. 좀 더 작게 만들면 뭐 이십만 원 정도. 어, 그리고 법당엔 보통 좌측에 하나, 우측에 하나 이렇게 두 개씩 놓기 때문에 뭐 한 사십만 원 정도 들겠죠. 아, 그리고 이런 대형 작품은 어, 양쪽으로 한 백만 원 정도 들 거고요. 이런 큰 작품들은 어, 택배가 어려워서 거리에 따라서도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비행접시 같은 화분, 자, 단아하면서 예쁘죠? 그리고 이게 시멘트? 아니 대리석 같은 화분인데요. 이것도 깔끔하고 예쁘죠? 아, 그리고 이런 호박 같은 좀 특이한 화분에도 심어봤는데요. 어, 보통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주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다양한 화분에 적용해보곤 합니다. 자, 나지막한 또 수반에 심거나 음, 더 낮은 또 이런 마블 수반에 심기도 하는데요. 어, 이렇게 쭉 연결하면 뭐 화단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건 꽃꽂이처럼 사방화 형태로 심어봤어요. 자, 설치 사례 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